롯데자이언츠 윤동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무려 3안타에 3타점, 정말 말이 필요 없는 경기를 펼쳤는데요. 승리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제 경기도 이겼고 또 오늘 경기도 이겼기 때문에 또 이번 주에 많은 승을 가져가는 게 목표였는데 또 스윕을 향해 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. 네, 사실 진짜 추가점이 꼭 나와줘야 하는 상황에서 바로 3루타를 때려냈습니다. 타석에선 어떻게 집중을 하셨어요?
이제 상대 투수가 직구도 물론 좋은 투수지만 변화구 비율이 좀 높아서 변화구 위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또 상황이 득점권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직구 타이밍에 치기보다는 좀 컨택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컸습니다.
네. 윤동희 선수 사실 오늘 경기 전에 어제 그 홈런을 치고 나서 내가 인터뷰를 잘하면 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했는데 오늘은 좀 예상을 하셨어요? 어때요?
전혀 못했습니다.
못 하셨어요. 왜요?
네, 어제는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있었는데 이틀 다 제가 인터뷰를 하려는 마음은 너무 욕심인 것 같아서 생각은 안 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사실 윤동희 선수가 어제 홈런도 나왔고 또 오늘도 3안타 정말 타격감이 좋아 보였는데 스스로 느끼기엔 어떠세요?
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제가 매일매일 하는 야구다 보니까 매일매일 똑같을 수가 없는데 타격 코치님들이 잘 조언해 주시고 해서 제가 또 잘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동안 부상으로 인한 그 공백 기간이 꽤 됐는데 또 지금은 바로 적응을 하는 모습인데요. 몸 상태가 그만큼 좋다고 봐도 될까요?
네, 또 퓨처스에 있으면 잘 준비했고요. 또 3군도 있고 퓨처스에도 있었는데 또 재활군에서 더 열심히 관리해 주신 것 같아서 또 금방금방 돌아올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그동안 빨리 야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을 것 같은데 입단 4년 차에 또 이렇게 가을 야구 승부할 수 있는 기회가 왔잖아요. 그 열망이 정말 클 것 같은데 좀 어떤 각오로 준비하고 있는지 들려주세요.
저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거라 정말 기대가 되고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아직까지는 순위가 확정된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는 좀 가을 야구랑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윤동희 선수 오늘처럼 앞으로도 멋진 활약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롯데자이언츠 윤동희 선수 만나봤습니다.